지금 여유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로 들어갔는데 포지션이 어정쩡하게 조금 물렸다. 뭐 한 내 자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혹은 뭐 사분의 일 정도 물렸다. 요런 사람들한테만 해당하는 거예요. 자, 사실 어디서 물렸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뭐 여기서 물렸다고 칩시다. 여기서 진입을 했어요. 내 평단이 여기라고 칩시다. 예를 들어 내 평단이 여기라면, 내 평단이 여기라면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요. 사실은 잠을 자면 안 되고, 여기서 횡보할 때 이 횡보 구간에서 잠을 자면 안 되고 눈을 부릅뜨고 지켜봅니다. 매수를 쉽게 하면 안 돼요. 내 평단에서 지금 예를 들어 사분의 일 이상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들어가 있을 때 여러분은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돼요. 어, 뭘 지켜보냐면 내 평단에서 박스권, 가상의 박스권을 그려보는 거예요. 가상의 박스권. 양심껏 그려보는 겁니다. 양심껏. 여기가 박스 하단이라고 치면 양심껏 그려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 차트가 어떻게 그려질지 모르니까 여기까지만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거잖아요. 답지를. 그죠? 여기까지만 그려진 상태. 요 이전 차트만 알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모르는 상태죠. 미래니까. 여기서 양심껏 박스권을 그려봅니다. 뭐 일봉을 기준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진다 쳐요. 여러분은 지금 박스권 하단에 진입을 한 거예요. 근데 추세가 박스권 하단을 이탈했죠. 그러면 이탈하자마자 사는 게 아닙니다. 이탈하자마자 사는 게 아니고 그때는 한 시간이나 네 시간 봉으로 좀 더 넓은 구간의 박스권을 찾아봐요. 그러면 어디가 보일 거냐면 여기가 보여요. 어디냐? 아까 여러분들 평단이 여기였죠. 팔십칠 케이라고 치면 어디예요? 팔십오, 팔십육. 우리를 엄청나게 괴롭혔던 그런 구간, 저를 괴롭혔던 어제 이십사 시간 동안 그 구간이 나오죠. 그러면 팔십오, 팔십육이 괜찮은 저항이 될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하고 거기에 희망을 일단 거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거기를 타겟으로 가는 겁니다. 내 평단이 여기지만 여기서 떨어져서 여러분이 추매해서 물량을 늘리고 평단을 낮추고 싶겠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박스권 가장 저항 가까웠던 게 팔십오, 팔십육이기 때문에 여기를 타겟팅으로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떨어지면, 저는 포지션 안 잡았기 때문에 새로 잡은 거지만 여러분들은 여기서 추매를 하는 거죠. 추매를 했죠. 내가 처음에는 팔십육, 팔십오 박스권이니까 여기 팔십육 돌파했을 때 여기서 살 수 있다고 칩시다. 그래서 여기서 차-, 샀다고 쳐요. 일 차, 일 차. 근데 반등이 안 오고 재차 떨어져. 이 차인데 여기서 강하게 빠졌기 때문에 강하게 물을 탑니다. 그죠? 강하게 물을 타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시드가 이제 여기쯤 오면, 여기까지 오면 절반 이상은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라고 할게요. 절반 이상은 최소 들어갔겠죠. 그럼 여러분 평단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평단은 대충 뭐 한 요 정도 될 거예요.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겁니다. 한 요 정도 될 거예요. 그렇겠죠. 왜냐면 이전 저점 바닥에서 샀다 하더라도 여기서 한번 추매를 했기 때문에 평단이 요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올라가죠. 그러면 일단 내 평단을 다행히 넘잖아요. 운이 좋아서 넘었죠. 되게 짧은 시간 동안 빠르게 올라갔잖아.
내 평단 넘으면, 예, 평단 넘으면 여기서 추매했던 물량을 다 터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넘는 순간 우리가 절반을 이분의 일, 아 뭐지? 사분의 일을 추매한 거죠. 여기서 사분의 일을 샀고 여기서 사분의 일을 추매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 물량을 덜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물량이 총 절반을 덜어내는 거죠. 사분의 일 삼만큼을 더, 덜어내는 거니까 절반을 정리하는 겁니다. 내가 가진 총 물량에. 그럼 여러분의 평단은 여기가 됐고 여기가 됐고 물량은 다시 아까처럼 전체 물량은 이십오 퍼센트만 들고 있는 거예요. 올라갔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서 분할 매도해서 익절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근데 내가 익절을 못했어. 욕심이 너무 그득그득해서 익절을 못하고 재차 떨어집니다. 그래서 다시 내 평단 아래로 왔어요. 아래로 와서 여러분이 아 근데 고점 대비 많이 빠졌어. 내 평단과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데 고점 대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내가 추매를 해보자 해서 추매를 여기서 할 수도 있죠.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고점 대비 많이 빠졌잖아요, 단기간에. 그래서 여기서 추매를 했다고 칩시다. 그럼 여러분 평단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그 다음 여러분 평단은 여기가 되는 거죠. 요, 요 가운데 어디가 되겠죠. 요 가운데쯤. 그러면 여러분은 여기서 익절할 수 있는 구간이 생기는 거예요. 내 평단 넘, 바로 내 평단을 넘어서겠죠. 여기서 추매하자마자. 그러면 내 평단 넘어서면 또 여기서 산 거 절반 털고, 그러면 다시 여러분 물량은 또 이십오 퍼센트가 되죠. 전체 시드에. 왜냐면 여기서 산 거를 평단 넘자마자 익절해서 털었으니까. 그리고 나서 여기서 내가 익절을 또 안 하고 그득그득한 욕심으로 익절을 또 못했어. 또 빠져. 또 빠지네? 그러면 자, 내 평단이 여기야. 시드는 다시 사분의 일인데 아까와 다르게 아까 처음에 내 시드 평단은 여기였는데 여기로 줄였다가 다시 여기로 줄인 거예요. 시드는 그대로인데 손실 하나도 없이 푸근하죠. 다시 떨어져. 이런 변곡점에서 내가 안 사고 좀 더 지켜봤다고 칩시다. 쭉쭉 빠져. 그래서 나씨가 샀던 데처럼 여기서 샀다고 쳐요. 나씨처럼 샀다고 칩시다. 나씨 스레드를 보든 뭘로 보든 여기서 사. 그럼 여러분 평단 어떻게 돼요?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내가 사실 익절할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지만 이건 여러분 욕심에 의해서 놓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남 탓할 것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 탓을 하는 거고, 그 과정에서 내가 리스크를 줄여서 평단을 낮춰왔기 때문에 여기서 운 좋게 본전이라도 건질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얻은 겁니다. 이런 기회를 다 줬는데도 놓치고 물렸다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내가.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리스크 관리입니다. 리스크 관리가 별게 아니에요. 내가 추매를 해. 평단 위로 와. 절반 털어. 추매한 걸 털던지 절반을 털던지 그건 내가 지금 얼마나 들어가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추매를 한 번밖에 안 했다 그러면 절반 털 필요까지는 없겠죠. 왜냐면 시드가 조금밖에 안 들어가 있으면. 그럼 뭐 일부만 턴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이게 순환매의 기본 원리예요. 이렇게 천천히 빠지면 반등이 왔을 때 일부 털고 물량 줄이고 다시 또 떨어지면 그 현금 확보한 걸로 다시 물량 사서 또 반등 오면 절반 털고, 그래서 계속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순환매도 반등 없으면 결국 사망임. 자, 반등이 없는 차트에서는 순환매든 손절이든 뭐든 사망이에요. 저런 질문은 이제 우리 머릿속에 좀 잊읍시다. 왜냐면 왜 잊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원웨이장이 언제 올지 알 수 있어요? 원웨이장이 언제 올지 알 수 있어요? 모르잖아요. 아니, 자, 얘기를 해봅시다. 내가 진짜 저런 글을 너무 옛날에 너무 공격을 많이 받아서 이거는 나의 확고한 생각이 있어요. 제가 사 년 전부터 순환매는 물타기, 물타기 하면 망한다, 이런 글들을 너무 공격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내가 확실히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자, 원웨이가 언제 오는지 여러분이 알아요? 모르잖아요. 지나고 나니까 원웨이였구나라고 아는 거지 그 당시엔 모르는 거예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 당시에 이렇게 원웨이로 흐를지 여러분이 아냐고. 모르지. 자, 여기 박스권에서 반등 오고 박스권에서 또 반등 오겠지라고 생각하지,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흐를지 누가 아냐고. 모르는 거예요. 이거 알면 돈 다 벌었지. 그러니까 그런 결과론적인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매매에 있어서 그런 결과론적인 얘기를 하면 아무것도 성립이 안 됩니다. 아, 나씨님 손절하면 되잖아요. 손절은 뭐 쉬운 줄 아세요? 기계처럼 손절 나간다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그거는 고수도 하기 힘든 영역입니다. 그건 정말 철저한 자기 객관화가 돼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실력이 허접하지도 않아. 칼같이 손절할 수 있는 사람들은 실력이 허접하지도 않습니다. 왜냐면 칼같이 손절한다는 거는 이 차트를 어느 정도 이해한 상태에서 내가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흘렀을 때 그 시나리오들을 움직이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칼손절이에요. 뭐 개나 소나 칼손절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실력이 있어야 칼, 칼 손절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제일 한심한 얘기가 뭐냐면 삼 퍼센트 빠지면 손절합니다 이런 거, 일 퍼센트 빠지면 손절합니다 이런 거, 이게 제일 멍청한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게 완전 바닥인데 일 퍼센트 빠지고 반등이 올 수도 있는 자리일 수도 있어요, 차트상. 그럼 일 퍼센트 빠지면 바-, 칼 손절할 거예요? 그럼 반등 올 텐데? 진짜 개멍청한 소리예요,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일 퍼센트일 때 손절할 수도 있는 거고 삼 퍼센트일 때 손절할 수도 있는 거예요. 차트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멍청하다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 유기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유기적으로. 이 상황을 유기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유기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일단 이 이전 저점을 깨기 전까지는 저는 매수를 할 생각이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이전 저점을 깨더라도 엄청나게 빠지기 전까지는 일단 매수할 생각이 없어요. 음, 가성비가 정말 좋은 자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매수할 마음이 없다는 거 여러분한테 미리 알려드립니다. 왜냐면 네 시간 봉이 지금 풀 음봉으로 바턴을 넘겨줬잖아요. 그럼 이 네 시간 봉이 일봉, 이제 네 시간 뒤에 일봉이 갱신되는데 일봉이 완전 호러예요. 일봉이 이런 호러 모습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현실적으로 지금 롱을 타는 거는 scalping을 하거나 아주 짧게 단타를 치거나 이런 사람들 아니면 지금 롱을 잡으면 안 돼, 사실은. 이런 상황에서 내가 롱을 친다? 아, 글쎄요. 이거는 추세 매매하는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서 롱을 친다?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저 빠지죠. 보세요. 이게 이전 저점을 깨도 불안하다고. 이게 위험한 자리예요, 지금.
무서운 자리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지금 웃고 떠드는데 이전 저점을 살짝 깨고 올라갈 수도 있고 이전 저점을 완전히 박살낼 수도 있어서 아, 좀 애매해요. 여기 아, 좀 애매합니다. 근데 여기서 오 비트만 전 들어갈게요. 왜 들어갔냐면 이전 저점을 살짝 깨고 반등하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오 비트만 살짝 밀어 넣는 겁니다. 근데 다 안 사졌네가 아니고 뭐야 이거 안 사죠? 뭐야? 야 임마 임마 아니 내가 벌, 아니, 사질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사졌죠? 자, 여기 살짝 뚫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오 비트만 사본 거예요. 많이 사지도 않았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어, 일단 그렇게 들어간 거예요. 근데 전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몰라서 산 거예요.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서 여기서 반등 올 수도 있으니까 정찰병 정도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빠지네요. 자, 팔십 케이, 팔십삼 케이 깹니다. 무조건 깬다. 가자. 이거를 올린다고? 그러면 난 정찰병을 샀으니까 뭐 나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지켜봅니다. 쌍바닥이 나오는 그림인가요? 팔십삼 케이 깰 것처럼 하다가 쌍바닥이 나오는 그림인가? 뭘 안 잡아요? 잡았잖아요. 오 비트. 숏이요? 어, 숏 안 잡아요. 저는 추세매매 안 합니다. 추세매매 안 합니다. 추세매매 안 해요. 자, 다시 팔십삼 케이 깨나요? 자, 여러분 말대로 페이크성 무빙을 주고 깹니까? 자, 우리 정찰병이 열일하고 있어요. 오 비트니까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이 지금 칠십 케이 가도 부담이 없어. 오 비트는. 뭐 칠십 케이 가봐야 뭐 십만 불도 안 되잖아요. 오 비트 해봐야. 이거 내가 지금 칠십 케이 정리하면 얼마야 손실이? 칠십, 뭐 칠만 사천 불? 오천 불? 이렇게 정리하면 얼마야? 사만 불밖에 안 되네. 자, 빠지죠. 이제 이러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저항이 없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니까 순전히 이 호가창이랑 이 감에 의존해서 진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오 비트를 추매를 하고요. 오 비트 한번, 어, 뭐야? 오 비트밖에 안 사졌잖아. 자, 추매를 했어요. 그래서 평단을 낮췄죠. 자, 평단이 팔, 팔만 이천팔백육십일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 내 평단 잠깐 올랐다 지금 다시 내려갔는데, 자, 지금 내 평단 위로 올라왔죠. 그러면 우리가 리스크 관리하려면 정확히 말하면 여기서 평단 위에서 절반을 터는 게 맞지만 우리가 물량을 조금밖에 안 샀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뭐 홀딩 해봐도 뭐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아, 그래도 리스크 관리를 해야 돼 하고 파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뭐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를 겁니다. 하지만 뭐 저는 십 비트가 큰 금액이 아니었기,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내가 제가 살 수 있는 포지션에 비해서 일단 지켜봅니다. 자, 정찰병 하나 보냈고 여기 저점 찍을 때 추매를 한 거예요. 그리고 자, alt들은 좀 힘이 없죠. alt들도 힘이 없고, 자, 비트도 다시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 아직까지는 그 하방 압력이 좀 더 센 것 같아요. 호가창을 보니까. 자, 근데 다시 팔십삼 케이를 뚫려고 지금 계속 노력을 하죠. 시도를 하는데 계속 누르고 있는 느낌이 나죠. 호가창을 보면 내가 올라가려는데 자꾸 누가 누르는 것 같잖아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내 평단 위다. 그럼 내가 조금 안전하게 갈게. 그럼 추매한 물량을 덜면 됩니다. 그게 아까 제가 여기서 말한 순환매 이, 리, 이 리스크 관리의 정석을 보여주는 그 패턴인 거죠. 근데 아직 많이 안 샀어. 이 정도면 괜찮아. 내가 감당할 수 있어. 그러면 버텨보는 거고. 이해되셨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여러분께 교육 자료, 예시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 평단 위에서 일부 정리를 해볼게요. 만약에 평단이 오면 여러분들 어떤 교육적인 자료를 위해서 일단 제 평단 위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오 비트를 정리를 했어요. 자, 그래서 오 비트가 남았죠. 근데 다시 떨어지고 있어요. 그럼 나는 손실 없이 평단을 낮춘 겁니다. 아까 평단 얼마였죠? 처음에 정찰병 팔만 삼천 얼마야? 또 빠지죠. 어휴. 자, 이제 여기서는 십 비트를 사볼게요. 조금만 더 자리 보고 일단 여기 십 비트를 사서 지금 평단이 오백삼십삼이 됐습니다. 이제 자, 평단이 또 내려왔죠. 음. 자, 이제부터는 어, 바닥이 없기 때문에 좀 무서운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저는 비트 외에 이더리움도 같이 좀 볼 거예요. 옆에서. 자, 이런 게 또 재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매매하면서. 자, 이제 제 평단 위로 올라갔어요. 저는 여기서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만 홀딩 하다가 팔까? 근데 오 비트를 정리할게요. 여기서 오 비트만. 자, 그러면 평단도 낮추고 리스크 관리가 되면서 지금 또 오 비트를 정리했어요. 얘가 재차 떨어지더라도 나는 대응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긴 거죠. 이런 식으로 되게 간단하죠. 진짜 별거 아니잖아. 지금까지 내가 여기서 포지션 잡고 물량 팔고 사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가거나 어렵다. 없죠. 너무 심플하죠. 근데 돈은 벌려. 돈 잘 벌리죠. 나 물량도 많이 안 샀어. 여러분들한테 보여준다고. 이전 저점 깨고, 이전 저점 깨는데 이전 저점 깨고 나서 이전 저점에서 반등이 올 수도 있으니까 정찰병 하나 보내놓고, 근데 팔십삼 케이 그게 바로 위여서 팔십삼 케이 아래로 떨어질 때 추매할 준비하고 있다가 추매하고 반등 살짝 왔을 때 평단에서 덜어내고 다시 또 아래 떨어졌을 때 강하게 살짝 물타서 올라가서 수익을 낸다. 끝. 이것보다 더 쉬운 게 있습니까? 자, 끝. 그리고 나씨는 발목 매도로 튄다. 네, 전 털었습니다. 잘 거예요. 완벽한 강의죠? 네, 완벽한 강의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방금 이 짧은 매매, 제 물량 많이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진짜 십오 비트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십오 비트 들어가서 육천이백 불 먹고 나왔네요. 자, 끝. 그래서 이번 달에는 오늘 팔천삼백만 원 해서 이번 달에 십일억 천만 원을 했고, 현재 수익률은 십팔 퍼센트네요. 십팔 퍼센트 이렇게 됐습니다.